출애굽기 이십 장 십계명. 음, 이십 장 일 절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십 장 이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십 장 삼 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십 장 사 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이십 절 이십 장 오 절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십 장 육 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십 장 칠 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십 장 팔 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십 장 구 절 엿새 동안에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이십 장 십 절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십 장 십일 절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이십 장 십이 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십 장 십삼 절 살인하지 말라. 이십 장 십사 절 간음하지 말라. 이십 장 십오 절 도둑질하지 말라. 이십 장 십육 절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십 장 십칠 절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백성이 두려워 떨다. 예. 이십 장 십팔 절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이십 장 십구 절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십 장 이십, 이십 장 이십 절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를, 너희로 격려하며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십 장 이십일 절 백성은 멀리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자, 제단에 관한 법. 이십 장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이십 장 이십삼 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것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이십 장 이십오 절 내가 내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이십 장 이십육 절 너는 청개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내, 내 하체가 내, 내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예, 음. 예, 밑에 주석을 보겠습니다. 네, 이십 장 예, 삼 절에서 십칠 절 네, 계명과 사람. 계명을 이해하려면 어, 계명의 진정한 성격과 대상을 먼저 이해해야 한다. 일. 계명이 주어진 대상. 계명은 언제나 단수의 대상에게 전해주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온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지만 너희들이라고 하시지 않고 너라는 다수를 단, 단수를 사용하셨다.
또 내가 맡은 직분이 가르치는 일이라 할지라도 계명은 남을 가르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나에게 주신 것을 말아야 한다. 이 이웃에 대한 계명들. 오, 오에서, 어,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에 대한 의무를 말한다. 이웃과의 사이에서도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기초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뿐만 아니라 이웃에 대한 계명도 늘 내 앞에서 행하라고 말씀하셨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웃과 생활해야 한다. 음, 삼. 계명의 완성. 모든 계명은 목적을 가지고서 주어졌다. 뿐만 아니라 계명을 지키는 방법도 제시되었다. 예수께서는 계명을 두 마디로 요약하셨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라는 말씀이 계명의 완성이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상숭배를 하지 않을 것이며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들에게 악한 짓을 하지 않을 것이다. 계명으로 구원받을 수는 없다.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적 표준으로 지켜야 한다. 네, 음, 이상 예, 출애굽기 네 이십 장이었습니다. 네, 이십 장은 거의 주로 어, 십 계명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네요. 그래서 어, 이 보시면은 어, 저, 음, 음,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어, 그리고 거짓말하지 말라. 어, 그리고 어, 살인하지 말라. 어, 예, 등등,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살아가면서 지켜야 하는 이런, 음, 이런 개인적인 윤리나 도덕들을 잘 지켜주시고, 어, 이렇게, 어, 남의 물건을 탐내지 말고, 어, 또 그리고, 음, 네, 어, 어, 간음하지 말고, 예, 또, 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